갓생 살다 번아웃 온 줄 알았습니다. 정말 다들 그렇게 말하니까요. 그날도 어김없이 혼자였습니다. 싸구려 믹스커피에 식어빠진 단내만이 텅 빈 사무실을 채우고 있었죠. 옆자리 맑은 눈의 광인 김대리는 오늘도 진작 칼퇴를 했다는 알림을 볼 때마다 가슴 한구석이 쿵 하고 내려앉는 기분이었습니다. 자정 직전 간신히 보고서를 완성했습니다. 이제 저 전송 버튼만 누르면 이 지긋지긋한 하루도 끝. 그렇게 모든 게 끝나는 줄 알았는데 문득 제 손은 전송 버튼 대신 팀 메신저를 열고 있었습니다. 김 대리님, 혹시 주무시나요? 이 부분만 한번 봐주실 수 있을까요? 메시지를 보내는 손이 정말, 정말이지 떨렸습니다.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. 저를 지치게 한 건 과도한 업무가 아니라 누구에게도 기대지 못한 채 모든 걸 혼자 완벽하게 해내야 한다는 그 지독한 압박감, 바로 저 자신이었다는 거요. 여러분은 어떠신가요? 그날 저는 퇴근이 아니라 완벽해야 한다는 강박에게서 퇴근했습니다.